안녕하세요, 날주입니다. 오늘은 태국어 저자음 2개, 모음 2개 배울 건데요. 오늘부터 배울 저자음은 고자음 짝꿍 저자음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전 시간까지 배웠던 고자음 11개 이렇게 외웠었죠. 추, 카, 파, 티, 해, 써, 파이아 이렇게 배웠던 고자음 요 11개 하고요. 오늘부터 배울 고자음 짝꿍 저자음 14개가 같은 소리입니다. 그래서 요 각각의 소리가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은 소리입니다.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자음들이 똑같은 소리라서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요 추에 해당하는 것이 세 글자, 카에 해당하는 것이 5개, 파에 해당하는 것이 3개, T에 해당하는 것이 6개나 되네요. 그리고 해에 해당하는 것이 2개, 써에 해당하는 것은 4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F 발음, 파이에 해당하는 게 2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왼쪽에 있는 이 자음과 오른쪽에 있는 이 자음이 똑같은 소리지만 핵심은 왼쪽은 고자음, 오른쪽은 저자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셔야 되는 게요. 고자음의 기본 성질은 어떻게 된다고요? 요 고자음 녀석들은 기본 성질이 사성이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요건 아주 아주 중요한 거니까요. 고자음의 기본 성질은 사성. 그래서 오늘 배울 저자음 두 개 같이 보면요. 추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음가는 치읓이 될 거고요. 첫 번째 쓰는 건 이렇게 씁니다. 왼쪽부터 요렇게. 예, 요게 역시 추로 외우는 치읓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소리는 역시 치읓에 해당합니다. 역시 치읓 소리가 나고요. 치읓 소리가 나는 저자음이 하나 더 있죠. 요렇게 씁니다. 왼쪽부터 요렇게요. 쓰는 건 요렇게 씁니다. 왼쪽부터 해서 요렇게. 이 글자도 역시 치읓 소리가 납니다. 치읓 소리가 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요 두 글자는 지금 무슨 자음이냐면 저자음입니다. 이 두 글자는 지금 저자음이고요. 우리가 그 앞전에 배웠던 고자음이 있죠. 요렇게 쓰는 예, 요렇게 쓰는 글자는, 예, 요 글자는 똑같은 치읓 소리가 나지만, 예, 우리가 추로 외웠던 치읓 소리가 나지만 이 글자는 어떤 거라고요? 놓치시면 안 되죠. 이 글자는 고자음입니다. 그래서 고자음의 기본 성질은 사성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무형성조법을 할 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요 두 자는 저자음의 추, 전에 배웠던 요 글자는 고자음의 추, 요렇게 됩니다. 꼭 구분하시고요. 오늘 모음도 두 개 배울 건데요. 오늘 배울 모음은 뭐라고 부르냐면요, 이중 모음이라고 부릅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이중 모음이 뭐냐면 시작하는 발음과 끝나는 발음이 다릅니다. 시작하는 발음과 끝나는 발음이 다른 모음이죠. 그래서 단모음에는 뭐가 있냐면요, 요게 있죠. 단모음, 이양. 그래서 쓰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자음이 있으면 요게 자음이죠. 자음 왼쪽에도 표시가 되고요. 오른쪽에도 있고, 아니 위쪽이죠. 그리고 오른쪽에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 위쪽, 오른쪽 세 군데 모두 위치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되는 거죠. 왼쪽부터 하고 자음 위에도 들어가고 오른쪽에도 들어갑니다. 한 번 더 쓰면 왼쪽에, 위쪽에, 오른쪽에 들어가서 이 글자가 짧게 이야, 이야, 이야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글자에서 이 부분이 빠지면 장모음이 되겠죠. 그래서 장모음 길게 이야는 이렇게 씁니다. 자음을 이렇게 위치하면요, 역시 왼쪽 그리고 위쪽 오른쪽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죠. 예, 이렇게 쓰면 됩니다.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장모음으로 길게 이야, 길게 이야, 역시 길게 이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자음이랑 연결을 해보면요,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이렇게 쓴다면 예. 이렇게 쓴다면 짧게 치야 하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 글자도 마찬가지로 짧게 치야 올라가죠. 여기서 왜 또 성조가 올라가는 성조 삼성이 되냐면 나중에 무형 성조법에서 배울 텐데 받침이 지금은 사음 받침이고요. 그리고 지금 조심해야 될 게 바로 지금 배우고 있는 이 자음들은 무슨 자음이라고요? 아, 저자음입니다. 저자음. 둘 다 저자음. 그래서 규칙이 있습니다. 받침이 사음이고 저자음일 때는 몇 성이 된다고요? 아, 삼성, 올라가는 성조 삼성이 됩니다. 그럼 또 사음이 뭐냐고요? 요건 또 차차 배우겠습니다. 지금은 읽는 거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짧게 단모음으로. 그리고 만약에 장모음으로 변한다면 이렇게 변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좀 예쁘게 쓸까요? 예, 아이고. 해서 길게 치야. 요것도 길게 똑같은 치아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역시 또 여기서 요것이 계속 두 개 모두 저자음이기 때문에 이것도 저자음, 이것도 저자음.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는 또 받침이 없기 때문에 생음 취급을 하고 뭐 이런 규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역시 저자음. 그러면 이거는 또 평성이 되는, 아무튼 이런 규칙을 지금 우리가 알기 위해서 각각의 자음을 보고 어떤 게 중자음인지 어떤 게 고자음인지 저자음인지를 나눠야 이런 성조 규칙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적어도 이 두 가지는 다시 한번 복습을 할 텐데요. 중자음 9개는 꼭 외우셔야죠. 어떻게 외우냐고요? 꺼져, 바빠, 다, 떠리. 그래서 글자는 이렇게 쓰는 거죠. 꺼, 쩌, 바, 빠, 다, 떨, 이. 깍두기 두 녀석 챙겨가야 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바로 고자음 11개도 까먹으시면 안 되죠. 외우는 거는 추, 카, 파, 티, 해, 써, fire. 그래서 각각 고자음이 추, 카 하나 더 있는데 이 녀석은 안 쓰고요. 파, 티 하나 더 있죠? 해, 써는 삼총사죠? 하나, 둘, 셋. 그리고 마지막 fire, 요 중자음 9개와 고자음 11개를 빼면 나머지 24개는요, 저절로 지금부터 배우고 있는 저자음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중자음 9개, 꺼져 바빠 닷더리, 고자음 11개, 축하 파티에서 fire는요, 달달달달 외우셔야 되고요. 그 대신에 요 저자음 24개는요, 뭐뭐가 있는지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딱 보고서 각각의 소리가 무엇인지만 알면 됩니다. 딱 보고서 아, 각각의 소리가 무엇인지 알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저자음 2개하고 모음 2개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날아라 쭈꾸미.